이거에 대해서도 몰라. 입사 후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경향이 있어. 특히 어, 전공하셨던 분들은 이미 이거에 대해서, 전공하실 분들은 뭐냐면은 인내가 돼. 그리고 버텨요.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걸 웬만해서 버팁니다. 웬만해서. 왜 버티냐고? 왜냐면 자기 전공과 관련했던 것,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인내하고 도전할 수 있는 이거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그걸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괜히 바보가 아니고서 그렇게 막 통계 석사 막 이렇게 해서 우대사항으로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이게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전에 비전공이라고 안 뽑았었을까요? 아니요, 뽑았어. 뽑았는데 이 사람들이 중도 이탈이 너무 심해. 퇴사하고. 못 버텨. 그거를. 너무 괴롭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안 뽑겠다 현재 지금 이건 거예요. 초반에는 비전공 엄청 많이 뽑았어요. 자, 이걸 보죠. 자, 그렇다면 이 입사 후에 대해서 그러면 전공은 아니고 이 비전공 이 친구들한테 아까 조금 말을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들한테 닥칠 이거에 대해서 약간 좀 말씀드리자면, 자, 처음에 취업에 대한 여정을 하죠. 자, 투자, 시간, 기회, 비용 이거에 대해서 하죠. 자, 그러면은 분석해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일, 이 년이라는 이 학습과 준비 이거를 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이 기회비용에 대해서 당연하죠. 소득 손실 안 하잖아. 그죠? 비전공에 있었던 이 친구들 결국은 학원비나 그런 거 마련해야겠죠. 생활비나 이런 것도 다 마련해야겠죠. 그 마련해둔 이 상태에서 이 손실 다 감수를 하면서 시간이 언제 걸릴지 모르겠지만 일, 이 년이라고 감안을 때려본다면은 최소 이거 여기서 벌어들이지 않았던 이 소득만 따라도 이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들어갈 거예요. 그죠? 최소. 아니, 최저시급 이백만 원 곱하기 십이만 하더라도 이천사백만 원이잖아. 그러니까 이천만 원이라고 가정 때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더라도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이 기회비용을 포기를 하면서까지 결국은 이쪽으로 가겠다라고 하잖아요. 그 가치가 그만큼 이게 크, 크겠지, 그분들한테는. 그게 커서 계산을 학습비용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가겠죠. 자, 정말 크나큰 노력을 해서 이, 이 어려운 이 분석 분야에 취업을 했다고 칩시다. 근데 학습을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취업 공고에 나왔었던 것들 있죠? 취업 공고에 처음에 이 바뀌었었던 뭐 파이썬이니 뭐니 뭐 기술 통계, 아니 뭐 그 여러 가지 뭐 그 적혀놨었던 것들 있잖아요. 이것만 가지고 계속 쭉 갈까 생각해요? 삼 년, 오 년 기업에선? 안 그래요. 일, 이 년마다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를 계속 익히도록 계속 시켜요. 또 여러분들 이거 안 할 것 같죠? 아니야. 신기술 무조건 이거 트렌드 잡게끔 돼 있어. 무조건 해서 알아보고 뭐하고 이거에서 새로운 것이 나왔었다. 요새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그거 아시죠? 이 개월마다 하나씩 신기술 나와요. 이거 계속 따라잡아야 돼. 그죠? 어차피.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데이터 분석 이걸 해갖고 뭐 자연어 처리를 해가지고 이제 엘엘엠을 해가지고 자동 보고서까지 뭔가 만들어줄 수 있냐, 요거까지 현재 지금 계속 해야 된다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 그러면 클라우드는 안 바뀌나? 클라우드도 계속 바뀌는데? 다 바뀌어요, 계속. 아이티라는 거는 계속 바뀌잖아요, 계속. 아이티 발전은 이 변화의 속도를 계속 따라갈 수 있을까? 일, 이 년마다 이거 입사 후에 대해서도 약간 생각 못 하더라고. 입사 후에 여기 가서 이 현재 기술 요것만 가지고 알 수 있을까? 아니요, 못 해요. 무조건 새로운 것들을 계속적으로 또 찾아봐야 돼. 여러분들 해외 나와 있고 뭐 논문부터 시작을 해서 이것저것 다 찾아봐가지고 계속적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건 뭐 전공생들도 마찬가지고 비전공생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전공생들은 웬만하면 좀 그 오타쿠 같은 친구들도 좀 있어서 이런 것들 계속 그냥 따라가, 알아서. 이 친구들은. 이 친구는 알아서 따라가. 근데 비전공이었던 이 친구들은 그냥 부트캠프에서 배운 거 그거 땡 끝나고 입사 딱 하고 그 이후에 팔로우를 못 따라가. 이거에 대해서. 그건 관심이 없거든. 아, 관심 없으면 어떡해. <laughs> 이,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이 적응을 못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 버티지 못하고 퇴사하는 경우도 비일비재 어마무시하다니까. 수습에서도 탈락했었던 경우도 어마무시하게 많고 한 오십 퍼센트 되나? 근데 입사했다고 그게 끝이래. 아니야. 수습 때 통과 못할 수 있어. 과제 못 돼가지고. 입사했다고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 입사한 후에 삼 개월 내로 못 버티면은 그걸로 해서 탈락시킬 수도 있고 일 년 내로 중도 탈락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까지도 버텨서 어떻게든 삼 년까지 꾸역꾸역 채운다. 이면 이제 그때서부터 인정이 되죠. 그때서부터는. 왜? 이 삼 년 동안 얼마나 피마르게 굴렀겠어요. 정말 비전공을 한다면은. 삼 년 이상이면은 이거는 인정해 줄 수 있지. 그거는. 왜냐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든 다 버텨가지고 계속 간 거니까. 죽었다 생각하고 회사에 아마 전념해서 생존했었을 거예요. 비전공이시면. 정말. 그 개인 시간에 상당 부분은 추가 학습에 또 투자를 계속 해야 한다니까요. 안 그러면 버티기 어려워요. 워라밸? 포기해야지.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입사를 한 거잖아요. 그 돈값을 하기 위해서 비전공과 경쟁을 해갖고 살아남는 것인데 입사한 이후의 상황이 지옥일 거라는 생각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현재 지금 요거 들어가는 건데, 아니야. 입사한 이후, 입사 전에 이거 들어가는 거는 그냥 이것도 힘들겠지만 아니요. 입사한 이후가 진짜라니까요. 근데 그것만 끝날 것 같죠? 아니야. 중장기적인 커리어 고민이 또 있어요. 삼십 대 취업을 해서 처음엔 모르겠죠. 오 년 차까지도 몰라, 내가 볼 땐. 오 년? 뭐 길게는 칠 년 차까지도 모르, 모르는 경우도 있더만.
모르는데 서른 살에 취업했다면은 이 나이가 백 퍼센트 와요. 별로 안 올 것 같죠? 당장 오 년만 지나더라도 여러분들 그 주변 주변 여러 그 오 년 차죠. 오 년 차시면은 그때 봤었던 여러분들 그 팀장분들 있죠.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보세요. 여러분들. 그게 여러분들 미래야. 여러분들 그게 현실이고. 그거 보면 아, 나도 나중에 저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미리미리 그냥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뭘 할 것인지, 관리직으로 할 것인지, 자, 전문성은 더 깊게 파고들 것인지, 전문성은 깊게 파고들어가지고 그 기회를 주나? 지금 박사급 현재 지금 통계 박사 석박사 아니 통계 박사죠. 통계 박사급 지금 무직률이 지금 사십 퍼센트인데 나중에 이거 유튜브로 그거 한번 보세요. 밑에 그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입사 후가 정말 지옥일 겁니다. 정말로. 아, 내가 이러려고 갔나라고 해서 입사한 이후에 그 데이터 분석에 관련해 갖고 아마 후회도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건 근데 기업들은 이미 미-, 이전에 비전공들을 많이 뽑았었기 때문에 비전공도 앞으로 더 안 뽑으려 할걸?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